안녕하세요, 윤사장입니다. 오늘은 폭풍 같은 토요일 만시를 지나고 전국적으로 비가 내려서 한가한 일요일 저녁을 보내고 있습니다. 빨래방에 가득 쌓인 수건과 침구류를 보고서 그걸 이제 정리를 하다가 때마침 제 영상을 본 구독자께서 질문을 해주셔서 댓글과 함께 영상으로 세탁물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작년에 처음 왔을 때는 수건이랑 이런 빨래를 이불, 요, 패드 이런 것만 세탁방에 보내고 비용을 좀 아끼려고 세탁기 두 대에다가 직접 빨래를 했었습니다. 참 건조기도 없는 열악한 환경이어가지고 가스기 건조기를 놔야 되나 전기 건조기를 놔야 되나 이런 고민도 하면서 그 지하 보일러실, 보일러가 계속 24시간 돌아가니까 지하 2층까지 빨랫감을 날라가면서 널고 개고 이러한 일을 했었죠. 참 만만치 않더라고요. 소독을 위해서 락스도 조금 첨가를 하고 그 다음에 향을 위해서 섬유유연제도 사용을 해보는데 그 적합한 선을 찾기가 참 쉽지 않았어요. 그러다가 이제 양이 손님이 좀 늘어나고 어느 정도 고정비에 대한 흐름이 확보가 된 다음에 이제 세탁방의 이야기에서 수건까지 다 위탁을 맡겼죠. 그러고서 보면은 확실히 건조기를 통해서 건조가 되어 오는 세탁물은 질감이 좀 다릅니다. 자연 건조한 거랑. 저희는 직원분들한테 청소 이외에 청소를 준비하는 거나 이런 부분은 따로 맡기지 않아요. 그래서 수건이랑 그런 베갯잎, 베개 커버 이런 것들을 야간에 제가 틈틈이 개고 확인하고 다시 제 세탁을 보내곤 하는데, 보면은 얼룩이라는 게 하얀 면을 사용하다 보니까 빠지는 얼룩이 있고 한 번에 세탁이 안 되는 얼룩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이게 돈을 맡기면서도 하는데 이게 잘 안 빠지니까 빨래가 잘 안 되는 건가, 그래서 세탁방 사장님한테 여쭤보니까 이게 대량으로 빨래가 되는 거다 보니까 어쩔 수가 없는 부분이라 좀 이해를 해줬으면 좋겠다. 대신에 그러한 세탁물들이 나왔을 때 그런 거를 좀 모아놨다가 한 어느 정도 묶음이 됐을 때 그것만 따로 끈으로 취합해 가지고 보내달라고 하더라고요. 그러면은 다른 모텔 숙박업소에서 걷어온 그렇게 얼룩이 한 번에 안 빠진 것들만 뜨거운 물에 사장님이 불림 세탁을 해가지고 재세탁을 해서 보내주신다고 합니다. 그렇게 해서 묶음으로 해서 보냈던 것들은 보통 일주일, 이주일에 한 번씩 모아서 가게 되는데, 확실히 그렇게 갔다 온 것들은 얼룩이 싹 빠져요. 얼룩이 빠집니다. 이게 다 비용과 품과 세탁방의 노하우가 들어간 부분이기 때문에 이게 다 돈으로 해결되는 건데, 그러면은 수익이 줄어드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 적정선을 맞춰서 이제 맡길 건 맡기고 제가 할 수 있는 건 제가 하는 거지만, 그렇게 이제 깨끗하게 갔다 온 것들 중에서도 해결이 안 되는 것이 있습니다. 털, 머리카락 털, 신체의 어떠한 털들. 와, 제 친구가 그런 얘기를 해요. 고양이를 키우는 친구인데 고양이를 두 마리를 키웠어요. 야, 니네 고양이는 털 많이 빠지지 않냐? 난 강아지 키우는데 얘가 단모라서 털이 너무 많이 빠지는 게 보인다. 그랬더니 그 친구가 하는 말이 고양이보다 내 털이 더 많이 빠지는 것 같아 <laughs> 그러더라고요. 자기 털이 더 많이 빠진다는 거예요. 혼자 사는 애인데 이제 방에 깨끗이 청소를 하다 보면은 고양이 털보다 자기 털이 더 많이 보인대요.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수건이랑 베갯잎 이런 거는 제가 직접 하면서 털을 제거를 하고, 그리고 솜뭉치 이렇게 뭉친 것들도 직접 떼내고 그렇게 직접 수작업으로 합니다. 그리고 패드라든가 이부자리 같은 것들도 손으로 하는 데는 한계가 있어요. 침대가 2m 가까이 되고 두 사람이 눕는 더블 침대가 양쪽으로 2m, 길이로 2.2m 이렇게 되는데 그 넓은 면을 일일이 다 확인할 수가 없어요. 야놀자 여기어때 이런 데서 막 메이드 교육을 한다고 하지만 사람들이 그 매뉴얼대로 다 청소를 한다는 게 쉽지가 않거든요. 세탁물도 그렇게 온전하게 오는 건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그 돌돌이 찍찍이가 살짝 붙어 있어 가지고 먼지 제거하고 그 다음에 벗겨내고서 또 찍찍이 할 수 있게끔 그렇게 찍찍이를 계속 사용을 합니다. 그래서 패드를 깔고 베갯잎을 깔고 그렇게 하면은 이부자리에 그 찍찍이를 긴 봉에다 긴 찍찍이, 이거 일본 제품이긴 하지만 여러 가지를 써봤어도 그 시아바타 돌돌이 그게 좀 가격 대비 가성비가 제일 좋은 것 같아요. 그렇게 하면 이제 눈에 보이지 않는 먼지들도 많이 제거가 되면서 침구 이부자리를 좀 깨끗하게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얼룩과 털과의 전쟁은 모텔을 닫는 그날까지 해결이 되지 않는 부분이기 때문에 최대한 꼼꼼히 해야 되고요. 만약에 고객, 저희도 그런 경우가 있었어요. 그때 우크라이나 사람들이었나? 사장님 와보세요. 청소가 안 됐어요 하고 부르시더라고요. 가봤더니 침구류에 패드에 털이 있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죄송하다고, 직원이 실수했나 보라고. 무조건 가는 거예요. 그냥 패드에 사람이 이 시력도 다 다르기 때문에 발견할 수도 있고 못 볼 수도 있고, 이 돌돌이를 하면서도 했다 하고 넘어가는 데도 있을 수도 있는 거 아니에요. 실수를 할 수 있잖아요. 갈면 됩니다. 갈면 되고 다시 빨리 보내고 서로 그렇게 분담하면서 일을 처리를 하면은 얼룩이랑 털 이런 거 최대한 해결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모텔은 털과 얼룩과의 전쟁입니다. 어려워요. 근데 또 방법을 찾아서 익숙해지면은 괜찮습니다. 이상 윤사장이었습니다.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